2022년 10월 14일 무당가수 김은미 씨가 운영하는 수연궁 화엄정사를 참무당TV에서 기습 방문하였는데 여느 신당 살림과 다른 점이 많았다.
예, 오늘은 제가 그 본선에 진출해서 대상을 받았는데 생각지도 않은 출연 공연 이렇게 왔어요. 소식이 와가지고 오늘은 좀 다른 날보다 좀 과하게 <laughs> 화장도 하고 좀 이제 꾸몄어요. 그때 노래자랑 나갈 때는 그냥 좀 못해도 그런 부담이 없었어요. 좀 못하면 뭐 상 못 받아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이게 부담이 없이 노래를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출연진으로 공연을 하러 간다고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좀 굉장히 부담도 되고요. 그리고 또 그때는 아무렇게나 했다지만 또 많은 가수들, 유명한 가수들과 같은 자리에 서서 이제 노래를 할 기회가 생겨서 오늘은 좀 과하게 꾸미고 화장도 좀 과하게 해봤는데 좀 많이 어색합니다. 부끄럽기도 하고. 예, 그래서 오늘은 남한산성 은행동에 있는 비둘기 광장으로, 그 공연장으로 조금 이따 출발해서 공연할 예정입니다. 여기는 우리 장군님들이 계신 작두실이고요. 장군님 방으로서 장군님이 좋아하시는 술하고 이제 작두를 모셔놓은 장군당입니다. 여기는 돌할머니 자리신데요. 이제 이분은 오신 지는 얼마 안 됐어요. 저 서해바다에서 제가 모셔왔는데 이 돌을 들어볼 때 소원이 이루어질 때는 이제 무게감이 다르다는 거. 그래서 지금 이거를 아무도 모르는 사람한테 테스트 해봤는데 잘 앉아 계시고 지금 소원도 잘 이루어지고 있답니다. 여기는 수연궁 화엄정사 용궁당인데요. 여기 해수관세음보살님, 예, 약사관세음보살님이시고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 개인 부처님 모셔놓고 이렇게 소원 빌고 있고, 또 여기에는 우리 동자 동녀들이 용궁에서 많이 놀고 있고, 예, 여기는 우리 터줏대감님과 우리 깨비대감님이 합수받은 깨비당으로 이렇게 모셔져 있습니다. 네. 여기는 걸립이에요. 그래서 우리 이제 여기 선왕 할머니, 할아버지 걸립으로서 다 모셔지고 애기 동자들하고 여기 또 걸립 장군님 계신 자리입니다.
할머니 한번 보세요. 할아버지하고 돼지이고 음식이고 이렇게 이고지고 들어오시는 이런 할아버지 할머니 덕분으로 제가 이렇게 등 따시고 배부르게 잘 사는 것 같아요. 너무 항상 감사드립니다. 여기는 수연신당, 예, 전안으로 여기 들어와 보시면 여기 약사 부처님 가운데 계시고요. 우리 이렇게 불사 할머니하고 이렇게 신령님들 모신 자리고요. 여기는 이제 사무 보는 자리고, 예, 여기는 제가 점사도 보면서 제 사무실로 쓰고 있는 대신당인데요. 여기 한번 들어와 보세요. 제가 업무도 보면서 점사 보는 방입니다. 여기는 이렇게 궁안 대신 할머니, 궁안 할머니가 계시는 곳이고요. 또 저쪽에 이제 중국 동자, 백인의 동자들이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저희 집에 동자들이 이렇게 많아요. 그래서 동자들도 이렇게 놀고 있고, 또 여기는 또 제가 세계 지도를 이렇게 걸어놨는데, 세계 지도를 걸어놓은 이유는 항상 큰 뜻을 품고 싶은 마음에 제 스스로 각인시키고 싶어서 이렇게 세계 지도를 걸어놓고 제가 항상 세상은 넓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하고 또 해야 된다는 마음으로 세계 지도를 항상 보고 있습니다.